강유정 교수님을 오랜만에 모셨습니다. <laughs> 이제 오징어 게임이 전 세계적인 인기라고 하잖아요. 해외 매체를 주기적으로 체크를 하는데 보통 이렇게 해외에서 반짝 인기 있으면 우리끼리 막 오버하잖아. 근데 걔들이 오버하고 있는 거야. 한국의 막 문화 침공 막 전 세계 한국 문화의 팬이 되다 뭐 이런 말들을 허접한 매체가 하는 게 아니라 BBC나 CNN 이런 애들이 막 오버를 하고 있어요. 막 자기들끼리 막 오징어 게임 자체가 왜 터졌을까 도 이야기거리긴 한데 그걸 넘어서서 한국 문화가 소프트 파워로서 그 힘을 실제로 발휘하고 있는 것 같다? 아, 이거는 쟤들이 그렇게 느끼는 거니까.
일단은 외신들의 반응을 제가 판단하기로는 당황스럽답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이러지? 막 이런 거야.
그 기생충이 상을 받는 과정과 비교를 좀 해보셔야 돼요. 기생충은 서구 엘리트권에게 드디어 화이트 파워의 인증을 받는 과정이었어요.
그렇죠.
칸느라는 서구 영화권의 어마어마한 역사, 그리고 so white라는 비난을 받던 아카데미에서 받는 과정도 우리가 열어준 문이었거든요.
그렇죠. 그거는 일종의 우리는 이렇게 스스로 성찰할 힘도 있어 하는 자기 만족적인, 자, 우리는 이 정도로 쿨해 하는 게 있었거든요.
입장에서. 그렇죠. 네. 문화적 자정 능력으로서의 엘리티즘이 바탕이 된 채 한마디로 시드를 하나 내준 겁니다.
그렇죠. 그렇지.
할당제처럼.
그거를 풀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줄게.
그렇죠. 그때까지만 해도 여유가 꽤 있었던 거예요.
네.
그런데 이번에 가장 큰 주체는 자본과 대중이었거든요. 야, 이거는 엘리트가 빠진 채로 뉴욕타임즈나 BBC가 앞서서 홍보해서 만든 결과물이면 이러지 않을 거예요.
엘리트 없이.
근데 전혀 예측하지 못했던 사후적으로 분석을 요구받는 겁니다. 왜 이렇게 인기가 많나요? 라고 하다 보니 당황했다라는 거고
그래서 문장들이 오버스러워요.
오바스럽죠. 저는 이제 나름대로 이게 터진 이유들을 분석해서 나름의 좀 용어를 좀 카테고리화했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물어볼 테니까 사람들이 빨리 정리해놔야지.
네, 사람들이 물어볼 테니까 일단은 취향의 문제, 두 번째는 경향의 문제, 세 번째는 지향의 문제인데요.
야, 단어로는 잘 정리됐네.
떨어지죠? 성향이라는 게 뭐냐면요. 취향의 문제거든요. 좋아하는 것들이 서구적인 것과 우리나라 것이 굉장히 달라요. 라라랜드 같은 경우는 개인의 꿈을 굉장히 영화화해요. 미국적 이야기다 하면 가족이나 혹은 개인의 사랑의 성공이든 성공이 제일 중요한 가치인데 우리나라는요, 사회파 영화라는 것들이 등장하기 시작한 이후부터 그런 것만 그려내서는 사회적 인증을 잘 받지 못하는 서사 시스템이 도입이 됩니다. 대개의 드라마, 영화 이런 것들이 소위 말해서 집중적으로 우리에게 인증받는 작품이 되기 위해서는 사회적 코드라는 걸 넣을 수밖에 없고 이게 우리의 취향이 돼버린 거예요.
어딘가에 걸쳐 있어야 돼요. 사회적.
사회적 문제를 비판하려고 작정 만드는 게 아니라 여기서도 가난의 문제, 돈 문제를 다루지만 그거를 그냥 개인의 불행으로 내지는 개인의 실수로 가는 게 아니라 구조적 문제를 끼고 가요. 이건 기생충도 똑같죠. 이 두 번째 경향성이라는 게 뭐냐면 바로 반응성의 속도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사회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속도가 빨라요. 양극화 문제 나왔다고 하고 학자들이 지금 한참 연구하고 있는데 우리는 기생충이 있죠. 버닝이 있죠. 오징어 게임 바로 동시대로 나옵니다. 일단 이런 현상이 있죠. 그럼 만들어야 돼요.
사회 현상을 스토리텔링으로 영상화 해버리는 거지.
빨리 만들어내는 거죠. 굉장히 반응 속도가 빠르고
우리는 냄비의 민족이잖아.
그러니까 그게 그 가속성과 속도 반응이라는 게 우리를 키워준 힘인 거예요.
<laughs> 예. 이 시대에 맞아요.
빨리빨리. 빨리빨리.
예전에는 빨리빨리, 응? 냄비 근성 나쁘다고 그랬거든.
인터넷 안 되면 지옥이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알고 보니까 이 시대에 너무 적합한 특질이야.
네. 굉장히 적합했던 거고, 이제 마지막이 지향성인데, 이제 이건 사회가 뭘 꿈꾸냐의 문제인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개인이 성공하는 것만 문제를 삼는 게 아니라 사회적으로 한 걸음 나가는 걸 굉장히 바라는, 다스뵈이다가 지금도 인기가 많은 이 희한한 <laughs> 이유 중 하나죠.
예. 음,
사회의 집단 서사라고 해서 master plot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메타 서사라고도 부르기도 하는데, 이스라엘 서사하면은 아우슈비츠 트라우마 서사를 말하지 않고는 이스라엘 서사를 접근할 수 없는 것처럼 우리 밑에 깔려있는 서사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이 이야기들이 사회적 효용성과 어느 정도 연결고리가 있어야 한다는 이런 세 가지 특징이 있기 때문에 걔들이 보기엔 가령 올해 영화 중에 아미 오브 더 데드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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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비 영화인데 거기도 돈을 찾으러 가요.
음,
좀비 떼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돈을 찾으러 가는데 그게 그 이유 하나면 끝나요.
음,
돈이 많은데 사회 구조적 문제 필요 없어요. 왜? 돈은 좋은 거니까. 이렇게 가는데 우리는 이번에 456억을 가지러 가는데도 각각 얘기가 다 다르잖아요. 뭐 이주노동자 얘기도 나오고 탈북자 얘기도 나오고 각각의 이유들을 얘기하는데 이게 또 아주 개인적인 얘기가 아니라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일단은 다르다.
음,
아이들의 놀이가 갖고 있는 공통적인 어떤 유희성이나 이런 것들은 아주 기본적인 것들이지만 오피니언 리더로서의 엘리트들이 지금 충격을 먹은 건 서사의 핵심을 이끌고 있구나.
음,
한국에서. 와, 얘네들이 엄청난 지금 파악과 경향성과 반응성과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지금 허겁지겁 분석에 나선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음, 음. 예리한 분석이다. 응? 야, 교수님 말씀이 맞는 게 서양 미드든 영화든 이 공공선을 추구한다는 건 촌스러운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최근에 중국 영화가 우리도 옛날에 그랬었어. 옛날에는. 교훈적인 프로파간다잖아요. 근데 이 우리나라 영상물에는 그게 걸쳐 있는데 매우 세련되게 걸쳐 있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웅장해지는 거지.
그러니까 취향은 스타일과 결부가 돼요. 그리고 경향은 바로 소재의 어떤 선택의 문제랑 관련이 되고, 마지막 아까 지향으로 카테고리 한 거 뭐냐면 결말 구조랑 연결이 돼요. 그래서 대부분 미국 영화들은 특히 대중영화일수록 해피엔딩으로 다 끝나줘야 됩니다.
그렇지.
지구를 구해야 되고 내 가족은 안전해야 되고, 만약에 오징어 게임처럼 결말이 나면 최종 단계에서 대중에게 외면을 받는데 우리는 마지막에서 그럼요.
네. 영화 제작자가 잘라다겠지.
이게 사실이니까 열린 상태로 두는데 기생충부터 시작해서 계속 몇 연타를 맞고 있는 거예요. 지금 미나리도 사실 오픈 엔딩이고 이렇게 얘기를 풀어놓은 채로 끝낼 수 있다는 것도 대단한 자신감입니다. 작가로서. 그리고 이게 통하거든요. 대중이 이걸 좋아하네? 우리가 생각했던 결말 지향적이고 어떻게든 해피엔딩을 손에 안겨주는 판타지가 대중이 좋아한다고 생각해서 계속 주고 있었는데 이게 아니네. 취향이 바뀌었나? 지금 굉장히 분주할 겁니다. 네.
<laughs> 이게 한국 영상물을 더 어른스럽다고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잠시 현실로부터 빠져나와서 너에게 위로, 잭팟이 터진다든가 지구를 구한다든가 현실이 워낙 힘드니까 잠시 빠져나와서 위로받고 오락으로 즐겨 이거잖아요. 이게 효능이었거든, 영상물에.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하면 욕먹거든요, 이제. <laughs> 야!
우리를 너무 순진하게 알아라고 반응하죠.
그러니까, 야!
네.
무슨 개소리야?
어디서 껌 팔아, 뭐 약 팔아 이러죠.
그러니까, <laughs> 있을 법 해야 돼, 우리는. 어른 취급을 해줘야 되거든요, 우리 관객들은 이제. 야, 세상은 예쁘잖아. 야, 대충 넘어가자. 이렇게 안 넘어가줘요. 아예 그냥 로맨틱 코미디면 그렇게 넘어가 주는데, 현실을 바탕으로 한 얘기인데, 이상한 얘기하면 개소리하고 있어, 이것들. <laughs> 그런 사람들이거든. 그런 사람들이다 보니 현실에 바탕해야 돼요. 관객을 어른이라고 상정하고 만드는 거지, 헐리우드는 그게 아니잖아요.
그럼요.
헐리우드는,
가족과 국가가 전 세계를 구원하는 걸로 끝나줘야만 합니다. 그게 아니면 큰일 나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꼭 하나 얘기하고 싶은 게, 제가 기생충 때도 얘기했던 거지만 한국 사회의 일종의 건강성, 다시 말해서 민주주의의 역사가 없으면 이게 불가능할 거라는 거죠. 저희는 한동안 판타지 엄청 강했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적어도 촛불 전까지는. 어느 정도, 네.
중국 봐요, 중국. 갈 길이 없으니까 다 판타지야, 거기는.
그렇죠. 우리는 두 번은 경험을 했거든요. 한 7, 80년대 군부 독재 시절에 검열이 있었다면 박근혜 정부 시절에 블랙리스트가 있었어요.
그걸 새롭게 경험하면서 지금 영화들은 더 성숙해졌습니다. 진짜. 영화 서사들이.
그 나라의 유력 매체들, 걔네들은 다 비슷한 반응이에요. 한국의 소프트파워 대단하다. Korean invasion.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일반인들의 반응을 보잖아요. 궁금해서 내가 찾아봤거든. 지금 말씀하신 맥락하고 통하는 것이 현실의 얘기다 보니까 그 안에서 자기를 찾아. 사람들이. 헐리우드에는 주인공이 나하고 상관없는 사람이거든요. 기본적으로. 그냥 그렇지.
영웅 서사죠. 네.
판타지야. 나도 저렇게 되었으면 좋겠다. 류라면 여러 나라 사람들의 리액션을 보다가 찾아내는 공통점이 그거야. 누군가 하나한테 감정이입을 해요. 이주노동자의 감정이입하는 사람도 의외로 많아요. 자기 신세나 그게 이제 인종이거나 종교든 주인공이 아니라 그 다른 캐릭터들한테 감정이입한 다 이유가 있어. 여기 처직을 했건 아니면 그런 신분이건 여러 가지 이유로 감정이입을 하는 거야. 있으니까 실제로 현실 속에.
그러니까 이 공감이라는 건데요. 이 서구권에서 말하는 공감이란 일종의 영웅이 나타나기를 기다리는, 메시아를 기다리는 마음이 굉장히 커요. 가장 유명한 이슬람권의 이야기가 천일야화잖아요. 그걸 보면요, 되게 재밌어요. 믿음과 믿지 않음에 대한 얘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은 얘기를 반복하는 게 그 얘기거든요. 천 하나 얘기가 요 주제 하나를 이렇게도 얘기했다 저렇게도 얘기했다. 이슬람에서 말하는 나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의 문제에 대한 거라면 서구적인 것은 누군가 메시아가 나타나서 영웅이 해결해주는 결말 구조로 달려갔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공감 구조는 좀 달라요. 약간의 측은지심이라고 해야 될까? 나와 비슷하거나 나보다 조금 못한 것에 굉장히 열정적인 공감을 보이는 게 한국적 정서라는 게 있죠. 그 정서를 잘 살려서 주인공감이 되는지 않는 친구들이 등장을 하고 있고 이게 서구 영화에 없었거든요.
없어요.
마약성 진통제는 많은데 매일매일 내가 오늘 아플 때 먹을 수 있는 타이레놀이나 애드빌 같은 하루치의 이야기로서의 진통제가 없었는데 어디서 이런 게 나왔나? 라고 정말 깜짝 놀라는 거죠.
그게 이제 OTT를 타면서 터진 거야. 그런 역량이 우리 내부에 축적되고 있었던 거예요. 보니까. 예를 들어서 싸이, one hit wonder거든. 웃긴 게 나왔네? 그러다가 이제 BTS나 막 블랙핑크나 얘네 이런 거 잘하네? 이 20대들이 막 흥분하니까 아니 고 pop culture가 세련되게 발전해 왔네. 그러다가 이제 봉준호 아카데미 받고 그러니까 높은 수준에 있는 감독들은 저 정도까지 가 있구나, 한국은. 이게 단계적으로 왔던 거예요. 그러다가 오징어 게임은 그냥 대중문화란 말이에요. 이게 전 세계 다 먹혔어요. 다.
그러니까 말씀하셨듯이 놀랬어요.
굉장한 충격이죠. 왜냐하면 BTS만 하더라도 특정한 예민한 감성을 가진 젊은 세대들의 이동은 언제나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British Invasion 이런 것처럼 새로운 세대는 늘 새로운 것에 금방금방 흡수해. 약간 별개의 문제로 생각해. 엘리트 문제들 따로. 야, 근데 이거는 남녀노소 없이 누구나 집에서 TV를 켜서 이거는 뭐지?
동네 사람들이 다 하고 있는 거야.
딱 하나 이 시점에서 한국에서는 이걸 너무 모델링해서 가르치지 말아라. 만약에 요거를 모델링 해가지고 컨베이어 벨트 돌리듯이 오징어 게임 2탄 만들어라 하면 그때부터 정말 그러다 정말 중국 영화 산업의 나쁜 길로 정말 가거든요.
그게 홍콩 영화가 망한 길이에요. 우리는 오히려 이게 얼마나 대단한 현상인지 잘 몰라요. 우리가 오징어 게임을 보고 그 정도로 열광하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게 대단한 일인 게요. 자, 서구에서 제일 잘 나가는 나라들, 예를 들어서 프랑스라고 쳐. 문화강국인. 프랑스의 밴드를 우리가 열광해 하지 않잖아. 프랑스의 연속극을 보고 자막 따라서 열광하지 않잖아, 우리가.
맞아요. 정말 드라마 보고 공감하는 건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사실. 네.
프랑스 특정 영화를 보고 막 열광하지 않잖아. 그런 일이 한 나라에서 계속 일어난다고 생각해봐요. 프랑스로 바꾸던 이태리로 바꾸던 독일로 바꾸던 혹시 우리가 오버하는 거 아닐까? <laughs> 그래서 오히려 조심하거든. 실제로 대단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런 현상을 본 적이 없어. 독일의 밴드에 막 열광하는데 좀 있다가 독일의 드라마에 막 열광하다가 독일 영화에 열광하고 그런 일이 안 벌어지잖아요. 오히려 우리한테 이걸 이해할 만한 언어나 인식의 틀이 없어요, 현재.
맞아요.
경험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네. 아까 말씀하신 그 CISI에서 얘기한 소프트 파워도 사실은 뭐냐면 통제 불가능한 힘이 생긴 거예요, 우리한테.
맞아요.
20대 문화 내지는 뭐 엘리트 문화, 소수 클러스터에서 일어난 일들은 통제 가능한 힘이 됐는데 이거는 사실 몇몇 엘리트 그룹이 통제할 수 없는 자본과 결탁한 힘이 되어버리니 큰일 난 거죠.
그치.
네.
소프트 파워의 본질을 매력이라고 이 말을 만든 사람이 맞는 말이지. 외교적 힘으로 연결된다는 거야. 실질적인 힘이라는 거야, 이게. 걔네들이 보기에 한국 이 문화 산물들이 매력이 터지는 거야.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게임을 하고 싶어하고 자발적으로 뽑기라고 하게 달고나라고 해본 적이 없어 사실. <laughs>
발음이 어려우니까 내쫓고 있는 거야, 우리가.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뽑기야, 이 새끼들아!
네.
<laughs>
그러니까 저는 그거 영어로 슈가 캔디라고 안 했으면 좋겠어요. 달고나 쉽게 바꿔줬는데 그걸 굳이 슈가 캔디?
그러니까.
아니요. 저는 우리나라 이제 용어도 그럼요.
바보 같은 생각이에요. 그거든.
이거를 사전에 등재시켜야죠.
그렇지.
달고나라는 말 자체를.
달고나 가로치고 한국에선 뽑기라고 한다.
그럼요. 뽑기라고 한다. 네.
<laughs>
너희들 위해서 발음 편하게 <laughs> 바꿔준다라고.
야, 우리 불어 어려워도 원어로 쓰려고 하잖아.
아이, 그럼요. 원어 써야죠.
그러니까 지들도 원어로 써야지 뽑기야.
바게트 먹지 딱딱한 빵 먹지 않잖아요. 정말
그걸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요. 해본 적이 없었어.
해본 적도 없고 가본 적도 없고 슈가 캔디라고 안 해도 될 곳을 슈가 캔디라고 해서 요런 게 잘 풀어지면 겸손이지만 잘못 풀리면 그럼요.
가본 적도 없고 누려본 적도 없고. 누 바보지. 왜 슈가 캔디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그냥 자연스럽게 우리의 문화와 함께 용어도 수출이 돼야지 하나하나 되는데 이런 친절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이제 아니 이거는 어릴 때부터 그렇게 가르쳐줘야 돼요.
네.
어릴 때부터 성인이 된 사람들은 그런 자세가 없어요.
맞아요. 네.
외국에, 그러니까 우리 거를 외국에 소개할 때는 외국 사람들이 편안해 할 만한 단어나 문장으로 풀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아니, 프랑스 애들이 자기 문화 수출할 때 영어로 풀어서 수출해? 가본 적도 없고 누려본 적도 없고. 그러니까 정치가 중요해요.
아, 정말 정치가 중요합니다.
정치가 중요해요.
네, 맞습니다.
이거는.
네.
정치가 그 사고가 가능하도록 플랫폼이 돼줘야 돼요. 그게 안 되면 안 되는 거야. 중국도 안 되잖아. 저거는 중국만이 가지고 있는 힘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도 중국 문화가 세계를 제패하긴 글렀다고 생각하는 것이 플랫폼이 후지잖아.
아, 그러니까요. 지금 거의 중국은 그렇게 관제 위주로 만들어 가는데 제일 큰 문제는요. 소비자들도 거기에 별로 불편함을 못 느껴요. 중국이 최고인데 당연하지.
중국 국민들을 촌스럽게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그게 악화로 가고 있는 거죠.
그렇죠.
네.
그 바깥에 있는 사람들한테 너무 촌스럽잖아. 그래서 안 돼. 그건 정치가 만드는 플랫폼이에요.
맞습니다. 저는 그 민주주의 발전과 한국 사회의 건전성이라는 게 끊임없이 자정 능력을 가지고 어딘가 잘못 정치가 하고 있으면 자꾸 돌리려고 해요. 이 자성이라는 게 어마어마하게 강한데 요런 시민사회의 특성이 없었다면 영화가, 드라마가, 한국 서사가 이런 힘을 가질 수가 없죠.
물 들어온 거거든, 지금 한국에. <laughs> 한국에 <laughs> 물 들어온 건데, 이 물이 파도가 되게 만들려면 선거 잘해야 됩니다.
시작이요, 시작. 네. 굉장히 맞습니다.
네.
블랙리스트 10년 안 됐어요. 아, 진짜 그게 왜 중요하냐면 쓸데없이 문화예술에 과도한 권력이 손을 대고 관심을 갖기 시작, 그게 후져지는 거예요. 정말 후지다.
후지면 후진 건 다 알아봐요.
네.
귀신같이 다 알아봐.
네. 정말 저는 한국 사회 민주주의 성숙도 좋은 예술 그리고 좋은 문화 상품의 이런 하이피크를 겪는 거는 정치와 민감하게 연결이 돼 있다. 민주주의의 결실이 아니면 절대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기까지 오는 데는 촛불 이후에 만들어내는 우리 플랫폼이 크게 작용을 했어요. 선거 잘해야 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 안에 살아서 잘 모르는 거예요. 5년 사이에 엄청난 한국에 대한 평가가 변화가 있어요. 그거는 해외에 사는 친구나 친지가 있으면 물어봐요. 얼마나 그 5년 사이에 크게 변했는지. 선거 잘해야 돼. 정신 차려!